1번님들 안녕하세요. 1번님들은 그린 컬러를 선택하셨습니다. 초록이라는 색은요, 회복이나 호흡, 다시 숨쉬는 힘을 의미해요. 1번님들은 이미 지쳐있고 그런데도 다시 살아보려고 애쓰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은 그 마음을 잔잔히 들여다보고 11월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천천히 보겠습니다. 요즘 1번님들 마음속엔 무언가 끝나버린 감정 하나가 오래 자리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5번 컵처럼 이미 흘러가 버린 곳 앞에서 멍하니 서 있는 모습. 그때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도 그 앞에서 계속 고개를 숙이게 되는 마음이죠. 그런데 이상한 건요, 주변 사람 눈에는 1번님들이 그렇게 무너진 사람으로 보이지 않아요. 오히려 6번 완드처럼 그래도 저 사람 참 잘 버텼다. 쓰러지지 않고 여기까지 온 게 대단하다. 이런 시선들이 있습니다. 즉 내 마음은 초록빛이 아니라 이미 시들어버린 잎 같지만 타인의 눈에는 여전히 살아있는 초록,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보카드. 바보카드는 그린 컬러처럼 다시 자라나려는 새싹과 닮은 카드예요. 완벽하게 회복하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래도 숨은 쉬어야 하니까 라고 말하면서 작게라도 발을 떼보는 순간, 바로 그 찰나가 지금 1번님들의 현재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마음 한쪽은 여전히 5번 컵에 머물러 있고 다른 한쪽은 바보처럼 걸어보려 하는 이 시점, 11월이라는 시간은 여러분에게 어떤 방향으로 열릴까요? 11월은 감정을 숨기고 살아왔던 사람들에게 다시 자신을 바라보게 만드는 달입니다.
하지만 행맨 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앞으로 달릴 때가 아니야. 세상을 비틀어 보듯 네 마음을 다른 각도에서 볼 때야. 즉 억지로 애쓰거나 빨리 치유하려고 발버둥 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보 카드가 다시 등장하는데요. 이건 정말 강력한 메시지예요. 11월의 흐름은 정리된 새 출발이 아니라 상처 난 채로 살아보려는 연습이에요. 초록색 잎이 한 번에 자라나는 게 아니라 작은 싹부터 다시 올라오는 것처럼요. 그렇다면 이 11월에서 1번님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는 뭘까요? 달카드는 말합니다. 너 지금 불안하지? 확신은 없지? 근데 그 마음이 틀린 게 아니야. 달빛 아래선 모든 게 흐릿해 보입니다. 내가 잘 가고 있는 건지, 길이 맞긴 한 건지. 그런데 바로 뒤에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요. 이건 기회가 온다가 아니라 움직이려는 사람에게만 기회가 돌아간다 해요. 즉 기다린다고 운이 바뀌는 게 아니라 감정이 흔들리는 그 순간에 멈추지 않는 사람에게 운이 붙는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조용히 등장한 여사제 카드. 감정은 흔들려도 내 깊은 곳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는 상태. 계속 이렇게 살 수 없다는 걸, 언젠가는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걸 마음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럼 이 흐름을 진짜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1번님들은 11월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드가 말해주는 현실적인 조언 보겠습니다. 먼저 마법사가 나왔습니다. 마법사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는 이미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있어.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건 비교 때문이지 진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야. 지금 가진 걸로 충분히 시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킹 소드와 에이스 소드는 더 분명합니다. 결정해, 말해, 움직여. 감정에만 머무르지 말고 네 삶에 책임질 한 문장을 선택해.
그러니까 11월은 완벽한 계획보다 하루에 하나라도 내 마음을 지키는 선택을 해보는 달이에요. 1번님들, 초록색은 완벽하게 살아있는 빛이 아니에요. 겨울에는 남아있는 끝까지 버티는 생명의 색입니다. 오늘 리딩이 마음에 닿았다면 잊어버리지 않게 이 순간을 한번 저장해 주세요. 좋아요나 구독으로 남겨두면 마음이 흔들릴 때 다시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 다음 리딩에서 또 뵙겠습니다. 2번님들 안녕하세요. 2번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님들은 다크 블루가 나왔는데요. 짙은 남색은 깊은 생각, 그리고 조용한 감정, 그리고 혼자 견디는 시간을 상징해요. 그래서인지 2번님들은 늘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마음속엔 말하지 못한 생각과 감정이 많이 쌓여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 마음부터 11월의 흐름까지 천천히 보겠습니다. 2번님들 요즘 좀 멈춰 있는 느낌 아니세요? 행맨처럼 내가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자리에서 어쩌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대로 멈춰버린 모습. 몸은 살아가는데 마음은 같은 자리를 계속 맴도는 느낌. 그런데 신기한 건요, 이 안에서도 2번 컵이 나왔어요. 이건 감정적으로 연결된 사람 혹은 누군가와 진심으로 관계를 맺고 싶은 마음을 뜻합니다. 지금 2번님들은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거나 나를 진짜 이해해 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강해요. 하지만 동시에 그 마음을 표현하는 건 너무 어려운 그런 상황. 그리고 데스카드. 많은 분들이 이 카드를 무섭게만 보지만 이 카드는 끝이 아니라 정리 후에야 들어오는 새로운 시작을 뜻합니다. 즉 지금 2번님들의 상태는 멈춰 있으면서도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 마음이 제대로 흘러가려면 끝내야 하는 감정, 관계, 그리고 집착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감정이 뒤섞인 지금 11월의 흐름은 이 마음을 어떻게 흔들어 줄까요?
11월은 생각보다 조용하지 않아요. 겉으로는 큰 변화 없어 보이지만 내 마음 안에서는 계속 충돌이 생겨요. 그게 바로 5번 완드예요. 마음속의 싸움, 그리고 비교, 아니면 내가 맞나? 하는 고민들. 그런데 그 싸움 속에서도 힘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억지로 참고 버티는 힘이 아니라 내 감정을 인정하면서도 무너지지 않는 힘. 누군가에게 가서 따지거나 울부짖는 게 아니라 조용히 눈 감고 숨 쉬면서 나를 다독이는 힘. 이번님들 안에 이미 그 힘이 있어요. 그리고 킹컵. 이건 진짜 중요한 메시지예요. 누군가가 당신을 돌봐주길 바라기만 하지 말고 먼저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너 괜찮아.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이 말을 11월에 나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감정의 싸움과 다독임을 지나면 11월은 2번님들에게 어떤 기회나 변화로 이어질까요? 11월엔 기회가 들어와요. 근데 그 기회는 생각보다 아주 작고 현실적인 형태입니다. 그게 바로 에이스 펜타클이에요. 새로운 일 제안, 작은 돈의 흐름, 배우고 싶은 공부나 아이디어, 갑자기 떠오른 이거 해볼까 같은 감각. 문제는 나이트 완드랑 9번 완드. 도전하고 싶지만 동시에 괜히 했다가 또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이번에도 안 되면 이제는 진짜 자신 없어질 것 같은데. 이런 마음 때문에 계속 망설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조합이 결국 말하는 건 두려움 없는 사람들이 도전하는 게 아니라 두려움이 있어도 움직이는 사람만 기회를 잡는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기회를 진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현실적인 조언을 보겠습니다. 이번 컵은 다시 한번 말하고 있어요. 혼자 다 하지 않아도 돼. 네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이번 컵은 말해주고 있어요. 11월에는 도움을 받거나 마음을 열 수 있는 상대가 나타날 수 있어요. 연인이 아니어도 좋아요. 친구나 동료, 심지어 낯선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페이지 완드는 작은 움직임이에요. 잘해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해보는 것 자체가 중요해요. 글을 써보거나 아니면 연락을 해보거나 지원서를 넣어보는 것. 아주 작은 행동이 정말 달라지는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별카드. 이건 말로 설명하기보다 감각에 가까운 카드인데 이제 진짜 괜찮아질 수 있다는 희망. 내가 다시 나를 믿어도 괜찮다는 허락입니다. 2번님들, 11월은 완벽한 회복이 아니라 작게라도 다시 살아보는 연습이에요. 하나라도 움직이면 그게 다크블루에서 스스로 빛을 내는 별빛으로 바뀌는 순간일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잊어버리지 않게 좋아요나 구독으로 남겨두세요. 2번님들 여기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3번님들 안녕하세요. 그럼 3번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은 바이올렛 컬러가 나왔어요. 보라색은 끝과 새로운 차원의 연결을 상징합니다. 상처와 직감, 고요함과 깨달음이 동시에 깃든 세계예요. 그래서인지 3번 분들은 늘 겉으론 차분한데 마음 안쪽엔 말하지 못한 깊은 감정들이 있어요. 오늘은 그 마음부터 11월이 열어줄 새로운 흐름까지 천천히 보겠습니다. 카드를 보자마자 느껴졌어요. 10번 소드. 마음 한쪽이 완전히 무너져 있었던 시기. 스스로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인가 봐. 이제는 더 이상 힘이 안 나. 그런데도 이상하게도 끝이 나도 끝난 것 같지 않은 감정. 머리는 내려놓았는데 마음은 아직 남아있는 그런 상태. 하지만 여기 나이트 컵이 떠 있어요. 이건 감정이 죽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나는 그래도 사랑하고 싶고 믿고 싶고 다시 누군가에게 마음을 내어주고 싶어요. 즉 상처 속에서도 감정을 느끼는 걸 멈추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The World 카드가 나왔어요. 끝났지만 끝난 게 아니야. 너는 지금 마무리의 문 앞에 있지만 그 문 뒤엔 또 다른 시작이 이어져 있어. 3번님들은 지금 모든 게 멈춘 것 같은데 이상하게 뭔가 바뀌기 직전 같은 묘한 경계 위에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상태에서 맞이하는 11월, 여러분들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연인 카드는 단순히 사랑 얘기가 아니에요. 이제는 네 마음을 선택할 시간이야. 머리가 아니라 진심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도 괜찮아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에이스 완드는 11월엔 의욕의 불씨가 다시 들어와요. 지금은 아무도 안 보이고 감정도 무뎌졌지만 11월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나 이거 다시 해보고 싶다. 괜히 이거 설레는데? 이게 바로 에이스 완드예요. 살아있는 불꽃. 페이지 완드는 작은 시도를 의미합니다. 거창하지는 않아요. 오랫동안 연락 안 한 사람에게 조심스럽게 안부를 묻는다든지, 혼자 가지 못했던 카페에 다시 가본다든지, 또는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일에 대해 검색을 시작하는 것. 그런 작은 행동이 11월엔 움직임의 시작이 됩니다. 그럼 11월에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 뭘까요? 4번 소드는 쉬어가고 있지만 머릿속은 계속 생각 중이라는 의미예요. 몸은 멈췄는데 생각은 잠들지 못한 상태. 쉬고 싶은데 쉬어지지 않는 마음. 그만하고 싶은데 내려놓으면 내가 무너질까봐 계속 버티는 마음. 그 옆엔 5번 완드. 내면의 갈등입니다. 이대로 있어도 되는 걸까? 움직이면 실패할까봐 무섭고 안 움직이면 더 늦을 것 같은 불안. 하지만 마지막에 킹 펜타클이 나왔어요. 이건 3번님들 안에 이미 기초나 뿌리, 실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불안해도 사실은 준비가 꽤 되어 있는 사람. 겉으로운 불안에도 이미 삶을 버텨낼 내공을 가진 사람. 그렇다면 이 모든 흐름 위에서 3번님들이 11월을 잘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태도와 조언, 카드가 뭐라고 말할지 한번 볼게요. The World가 다시 등장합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끝낼 때 비로소 열리는 문이에요. 아직 모두 정리된 건 아니어도 11월은 이제 내 마음을 붙잡고 있었던 걸 놓아줘도 괜찮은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10번 펜타클은 안정이나 기반, 그리고 가족이나 커뮤니티, 그리고 혼자가 아니어도 돼요라는 메시지예요. 누군가 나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고 완벽히 준비되지 않아도 괜찮고 지금 내 곁에 남아있는 것들, 나를 믿어주는 몇 명이면 충분하다는 뜻. 그리고 6번 완드. 결국 이 전환의 끝엔 인정받는 순간이 와요. 남들이 박수 쳐줘서가 아니라 그래, 나 진짜 잘 버텼다. 스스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날. 3번님들, 보라색은 깊은 어둠을 지나야만 나타내는 색이에요. 그만큼 당신은 이미 오래 버텼고 많이 견뎌왔습니다. 11월은 완벽한 시작보다 다시 숨 쉬어도 괜찮은 시간이에요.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번님들 안녕하세요. 그럼 4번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님들은 실버 컬러가 나왔습니다. 실버는 화려하진 않지만 절대 빛을 잃지 않는 색이에요. 어둠 속에서도 희미하게 반사되는 빛처럼 4번님들도 스스로 지친 것 같아도 완전히 꺼지지 않은 강한 내면의 빛을 갖고 계세요. 이제 그 마음부터 11월의 흐름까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지금 4번님들은 감정보다는 이성이나 책임, 그리고 균형에 익숙한 상태입니다. 정의 카드는 상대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도 상황이 너무 벅차도 그래도 내가 해야 하는 역할은 하자 하고 마음을 다잡아온 모습이에요. 하지만 4번 소드가 옆에 나와 있어요. 몸은 멈췄지만 머릿속은 멈추지를 않아요. 자는 척하지만 사실 아무것도 못 놓고 있는 상태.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혼자 있으면 생각이 계속 올라와요 하는 그런 마음. 그리고 킹소드. 겉으로는 냉정하고 논리적인 척하지만 사실은 감정을 다 말하지 못하고 혼자 정리해만 했던 사람의 카드입니다. 누군가에게 기대는 게 서툴고 결정적으로 내가 흔들리면 누가 버티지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해온 사람.
그러면 이렇게 마음은 지쳤지만 버텨야 해서 멈출 수 없는 상태에서 11월은 어떤 방향으로 흐를까요? 퀸 완드는 겉으로 당당해 보이는 에너지예요. 11월의 4번님들은 다시 하고 싶은 마음이나 열정, 그리고 내 중심을 조금씩 되찾습니다. 예전엔 남 눈치 보고 결정했다면 이번 달엔 이건 내가 원해서 하는 거야가 시작돼요. 하지만 절제가 말합니다. 너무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감정과 이성을 섞는 연습부터 하자. 감정을 너무 눌렀고 억누르면 결국 데빌처럼 어딘가에서 폭발하거나 중독처럼 번집니다. 11월은 바로 그 지점. 감정도 인정하고 책임도 버리지 않되 균형을 조금 다시 잡아보는 시기. 즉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하지만 감정에 휩쓸리지도 말고 내 뜻과 현실 사이에서 숨 쉴 틈을 만들어야 하는 흐름. 그럼 이 11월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뭘까요? 별카드는 희망이나 회복, 내가 나를 다시 믿기 시작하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조용히 마음 안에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 아직 끝은 아니구나. 나도 다시 행복해질 수 있구나. 9번 펜타클은 스스로를 지키며 쌓은 자존감, 그리고 나만의 공간, 그리고 나만의 선택을 뜻합니다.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는 나의 삶을 꾸리는 사람이 되어가는 모습. 그리고 8번 펜타클이 말합니다. 완벽해 보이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나씩 해보는 시간이다. 얇은 실이라도 매일 조금씩 이어가면 결국 그게 내 안전망이 됩니다. 즉 11월의 핵심은 내가 나를 다시 믿기 시작하는 시간. 아주 작은 성실함이 나를 살리는 달입니다. 그럼 이 흐름을 내 걸음으로 만들기 위해 카드가 말해주는 현실적인 조언도 볼게요.
11월은 결국 빛을 다시 느끼는 달이에요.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누군가의 따뜻한 말, 그리고 작은 성취, 스스로를 향한 잘했어라는 인정, 그런 순간들이 햇살처럼 들어옵니다. 6번 펜타클은 주고받는 균형을 말하는데요. 그동안 4번님들은 주로 주고 참고 버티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11월은 받는 법을 배우는 달입니다. 도움받는 걸 창피하게 느끼지 마세요. 받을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에요. 그리고 4번 컵. 이 카드가 말하는 건 행복은 크게 오지 않을 수도 있어. 하지만 네가 고개를 살짝만 들어도 바로 앞에 와 있을 수 있어. 너무 완벽해서 좋은 게 아니라 충분히 괜찮은 것도 행복의 시작이 된다는 것. 4번님들, 실버라는 색은요, 끝까지 살아남는 빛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지 않지만 가장 오래 남아요. 그게 지금 4번님들입니다. 11월은 완벽하게 바뀌는 달이 아니라 조용히 다시 살아갈 마음이 생기는 달이에요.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괜찮은 삶을 고르는 연습. 오늘 리딩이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